나도 제일, 나는 제일 큰, 나는 제일 큰 건데.
살살 다뤄야 돼, 딸기는. 으깨지지 않게 살살. 이거는 베이킹 소다야. 베이킹 소다. 소다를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?
네.
응.
이거 어떻게 되지?
얼굴 가까이 대면 안 돼.
어떻게 되지?
시작.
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 흔들어 흔들어. 오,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우와, 바다 소리가 나.
세척하는 거야, 깨끗하게. 신기하지?
네.
이렇게 잠깐 담궈 놓을 거야.
한 개 듣고, 한, 두 개.
많이 하면 어떻게 하지? 그러면 나는 어떻게?
꼭지는 어떻게?
그냥 이따 엄마가 꼭지는 너네가 칼로 잘라서 먹어.
나는 칼
승재도 딸기 씻는 거 할래?
여기 예쁘게 했는데.
예쁘겠어?
엄마, 이거 까줘.
승재 그만 씻어도 돼.
아니, 엄마.
우와.
나 이걸로 아이스크림 만들고 싶다.
하나 먹어봐.
먹어보세요. 하나 먹어보세요.
너가 먹어봐.
나는 엄마가 먹어.
엄마, 이거 근데, 엄마 이것 좀 보세요, 엄마.
그럼 나무는 먹지 마.
나무?
응.
꼭지.
엄마, 이것 좀 보세요, 엄마.
우와, 옆으로 할 수 있어?
이거 먹어보세요.
너 먹어.
네, 이렇게 꾸개면 안 돼?
왜 이제 이거 그만해.
떼서,
응.
이거 그만해요.
왜 이거 왜 이렇게
잘라, 또 잘라, 쟤야.
또 잘라요. 잘라요.
역시 유승호가 잘하네.
또 여기에 해요. 또 그리고 또 잘라요. 동그랗게.
꼬마쿡이야? 꼬마쿡.
엄마, 그럼 이것 좀 봐봐요. 딸기 조각이 났죠?
쫄지마요, 엄마.